Sort of an A I or an A G I is created uh, is very important. Um, you know, that's what we're trying to do with, with X A I and, and Grok, is to say, like, look, we want to just have a maximally truthful uh, A I. It, it appears to be increasing by a factor of ten, the A I compute. It appears to be growing by a factor of ten every six months. That, that's where I, why, why, why I think it's probably end of next year before A I can do better than any individual human can do.
테슬라를 포함해 여러가지 사업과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이 시대 최고의 괴짜 천재 일론 머스크는 영상통화로 하는 인터뷰에서도 인공지능 시장에 대한 낙관적인 입장을 계속해서 밝히고 있는데요. 하지만 테슬라 실적 부진으로 인해 일부 차량의 할부금리를 대폭 낮추는 등 파훼법을 모색하고 있지만 결과는 변변치 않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머스크가 어떤 사업에 천문학적인 자금을 투입할 것인가에 대해서 전 세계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록 출시 전에는 삼십억 달러 자금 조달을 추진, 원래 목표보다 두 배나 많은 육십억 달러 투자 유치 성공을 앞두고 있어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는 이 코인이 수백 배의 폭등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느 때보다 변동성이 커진 코인 시장이지만 오히려 이럴 때 기회가 될 수 있는 챗지피티와 그록 같은 인공지능 챗봇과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관련해서 어떤 인공지능 코인이 상승을 넘어 폭등까지 나올 수 있을지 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어서고 사월부터 내리 하락만 보여주는 상황 속에서 최근에는 저점을 다지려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반감기 이슈와 함께 현물 이티에프 승인 등 여러가지 호재거리가 없어지고 기준금리 동결에 따른 기대감이 사라지다 보니 반등이 크게 나오기보다는 팔천육백만 원 수준에서 가격대를 유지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달 중순부터 최악의 시나리오로 팔천만 원까지도 빠지고 갈 수 있다고 말씀드린 만큼 예상되던 시나리오 중 하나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이런 시장 속에서도 긍정적인 부분이 없지는 않습니다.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선에서 유지되던 김치 프리미엄이 이 퍼센트 수준까지 빠졌다는 것과 비트코인이 큰 낙폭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이외 알트코인들이 제법 선방을 잘해주고 있다는 부분인데요. 물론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오르지 못한 코인들은 별다른 반응이 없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시장에서 알트코인들이 크게 빠지지 않고 있다는 것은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이 상승하는 알트코인 시즌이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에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 오늘 영상에서는 알트코인 시즌이 임박했구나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움직임은 팔천육백만 원에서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보니 팔천팔백만 원 위로만 올라오고 계속 유지가 된다면 빠르면 다음 주 안에는 구천육백만 원까지도 회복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반대로 다시 한번 팔천육백만 원 위로 못 올라오거나 팔천만 원 하단까지 빠지게 되면 지난 이월에 잠시 쉬었던 가격대인 칠천백만 원까지도 빠지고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팔천만 원 밑으로 빠지게 되더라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팔천만 원 이하까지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반등도 시원하게 한 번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천이십일 년 쌍고점을 찍었던 가격대가 팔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대기 매수세가 꽤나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최근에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비트나 빗썸과 같은 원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지만 곧 상장 예정인 코인이라는 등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되지 않은 비상장 코인을 판매하는 등 이런 행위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 흐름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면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오늘 영상의 주제인 오픈형 챗봇, 즉 인공지능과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의 키읔조차 모르는 투자자들도 알고 있는 성공한 괴짜 사업가 일론 머스크는 전기차를 생산하지도 않았는데 예약 주문을 미리 받는 등 엄청난 욕을 먹었었죠. 그리고 스페이스X도 엄청난 비난으로 남들이 평생 동안 듣지 못할 욕을 먹었었는데요. 하지만 비난했던 사람들을 비웃기라도 하듯 최근 들어 주가가 많이 빠지긴 했지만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아직도 칠백조 수준에 아직 상장되지 않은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는 이백조를 넘어서면서 비상장 주식인 스페이스X와 오픈에이아이에 간접 투자할 수 있다는 폐쇄형 펀드 데스티크 테크백은 상장 한 달여 만에 주가가 세 배 가까이 뛰기도 하는 등 일론 머스크는 지금까지 자신에게 비난했던 사람들에게 보란듯이 성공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일론 머스크가 이제 힘을 내는 것이 챗지피티의 대항마로 만든 엑스에이아이의 그록이라는 것에 저희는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투자 좀 해보신 분들은 일론 머스크가 인공지능에 힘을 내고 있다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최근에 엑스아이가 multimodal 모델 그록 일 점 오를 공식 블로그에 소개했고 지피티 등과 같은 타사의 모델과 비교한 수치도 같이 공개했었습니다. 타 모델보다 높은 점수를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스페이스X 관련해서 트위터를 많이 남기곤 했지만 최근에는 엑스에이아이 관련해서도 엄청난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과거 이십만 프로 상승한 도지코인, 백육십만 배 상승했던 시바이누, 칠십만 프로 상승했던 플로키 등 이런 코인들이 폭등빔을 쏘아올렸을 때 어땠었나요? 일론 머스크가 관련해서 트위터를 남겼었고 사람들의 시선이 쏠리면서 이런 상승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이번에도 엑스에이아이 관련해서 폭풍 트위터를 남기고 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주는 힌트를 제대로 캐치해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수천 프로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엑스에이아이의 그록과 같은 인공지능 챗봇의 시작은 샘 올트만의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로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오픈에이아이의 공동 창시자 샘 올트만이 소라 에이아이를 출시하면서 빗썸에 있는 월드코인은 이천 퍼센트 폭등을 보여줬었죠. 챗지피티는 텍스트로 질문을 하면 텍스트로 답변을 해주었지만 소라 에이아이는 텍스트를 입력하면 사진이나 동영상을 출력해주는 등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서비스를 실제로 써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정말 놀라울 정도로 답변을 해줍니다.
한 예로 블랙록이 RWA 진심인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보니 이렇게 네 가지 이유를 설명해주면서 답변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재미삼아 보라아빠가 누구냐고 물어보니 이렇게 답변을 해주더라고요. 최근에 구독자가 늘어나면서 챗지피티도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생각이 드니 더욱 열심히 분석해서 좋은 정보를 공유드려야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챗지피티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는 계시겠지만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먼저 자연어 처리 원리가 챗지피티의 원리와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입력된 문장을 단어 단위로 분리하는 작업인 토큰화부터 시작해서 형태소 분석, 구문 분석을 통해 문장에서 단어들의 의미와 그들 사이의 관계를 파악하여 문장의 의미를 분석하고 더 큰 문맥 속에서 문장의 의미를 파악하는 담화 분석을 통해 이렇게 질문에 대한 답변을 출력해 생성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자연어 처리가 적용된 예시로는 검색 엔진, 자동 번역, 챗봇, 감정 분석 등이 있습니다. 어렵게 설명드리면 챗지피티는 기본적으로 입력 텍스트를 토큰화하여 각 토큰에 대한 embedding 벡터를 생성하고 이후 이러한 토큰들의 embedding 벡터들을 입력으로 받아 각 토큰의 다음 토큰에 대한 예측값을 출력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을 어려우니 이런 거구나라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챗지피티와 그록 같은 인공지능 챗봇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인공지능이 스스로 생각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인공지능이 어떻게 학습하는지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입력된 데이터 값을 통해 사용자가 원하는 답변을 해주는 것도 있지만 전 세계 인터넷망에 있는 자료들을 토대로 사람들이 어떤 질문을 하고 어떻게 답변을 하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과 답변을 종합해서 이러한 데이터로 학습을 합니다. 이런 데이터를 종합해서 인공지능 서비스가 출시된 것이고 챗지피티 출시 이후에도 여러 모델이 나왔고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것인데요. 쉽게 생각하면 결국 인간의 대화 방식을 습득하고 이것을 데이터화해서 질문에 답변을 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딥러닝 기술이라고 부르는데 딥러닝 기술을 바탕으로 한 서비스나 제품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데요. 트위터에서 밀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엑스아이는 삼십억 달러 자금 모금을 추진했지만 실리콘밸리에서 유명한 브이씨 기업인 세쿼이아 캐피털도 참여하면서 육십 달러라는 대규모 자금 모금에 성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등 일론 머스크도 집중하고 있는 인공지능 챗봇의 핵심은 딥러닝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딥러닝 관련 코인에 투자한다면 미리 시장을 선점하면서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월드코인도 이천 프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 도지코인 이십만 배, 시바이누 백육십만 배 상승을 견인했던 일론 머스크가 그록이나 딥러닝 관련해서 트위터 하나만 남겨주더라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챗봇의 핵심인 딥러닝 기술 관련해서 유망하게 보는 코인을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 그록을 모티브로 한 그록 코인인데요. 그록 출시로 많은 그록 코인들이 나오긴 했지만 해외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고 정말 어떤 코인이 실제로 관련이 있는지 정보가 부족해서 지금은 이런 코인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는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임계값 지분증명 컨센서스 메커니즘을 활용하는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니어 코인의 창립자는 구글 텐서플로우 AI 오픈소스 프로젝트의 주요 코드 기여자였고 딥러닝 그룹의 프로젝트 리더로도 활동했었는데요. 머신러닝과 관련된 다양한 활용 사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만 삼천 원까지 상승했다가 큰 반등 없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최근에는 팔천 원 수준에서 저점을 잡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코인 시장 조정으로 또다시 하락이 나오기는 했었지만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가격 방어가 잘 되고 있어 조정장에서 담아볼 코인 중 으뜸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지난 사월 저항을 보였던 팔천칠백 원 수준부터 최근 가장 큰 양봉을 만들었던 삼월 육일 캔들의 중간 가격인 칠천이백 원 수준까지 천천히 모아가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코인은 사이버 보안과 가상자산 자금 세탁 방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블록체인 보안 인텔리전스 플랫폼 센티넬 프로토콜입니다. 집단지성을 이용한 위험 평판 시스템과 머신러닝 그리고 분산 샌드박스 기술을 사용해서 해킹 위협을 막고 보안을 강화해주기 위한 목적으로 개발되었는데요. 시가총액이 오백억 수준이고 업비트에서도 삼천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준 코인이기 때문에 손익비가 좋을 코인이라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 수준에서 바로 잡기보다는 백 원 밑으로 떨어지면 팔십오 원 수준까지 천천히 분할 매수하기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예측 모델을 만드는 데이터 사이언티스트 네트워크에서 구축된 이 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AI 코인 중에서 가장 오래된 AI 코인 중 하나인데요. 말씀드린 세 가지 코인도 담아둘 만하지만 제가 왜 이 코인을 가장 유망하게 보고 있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가격적인 메리트와 낮은 시가총액입니다. 최근 백삼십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긴 했지만 상승했던 것만큼 다 빠진 상황이죠. 고점에서 거래량도 터지지 않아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하락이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 상승만 나왔던 이런 코인들을 저렴하게 잡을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시가총액도 천억 미만의 코인이라 가볍게 올리기 쉬운 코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고 총발행량 대비 유통 물량도 대부분 나와서 lockup 물량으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낮습니다. 두 번째 이유가 가장 중요한데요. 바로 수많은 브이씨 업체들의 투자와 재투자도 받았다는 점입니다. 과거 이천십육 년부터 수많은 브이씨 업체들의 투자와 재투자를 받았었는데 작년에는 유니온 스퀘어라는 벤처회사에서 한 번 더 재투자까지 받은 것인데요. 여기서 시리즈 B 유형은 코인에 초기 투자하는 것이 아닌 코인이 이미 시장에 풀려있고 기술력을 높여 시장을 확대하는 단계에 투자한다는 겁니다.
결국 성장한 기업에 투자한 것인데 앞으로도 이 코인이 더 큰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기술력을 보고 투자했다고 볼 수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이 코인을 그레이스케일과 점프 트레이딩이라는 대형 투자회사들도 보유하고 있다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점프 트레이딩은 작년에 웜홀이라는 코인에 이억 이천만 달러를 투자했었고 바이낸스 상장 당일 삼천 퍼센트 정도 상승했으니 투자 안목이 상당한 회사 중 하나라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점프 트레이딩이 보유한 수량 모두가 staking에 들어가서 이자까지 받아먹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점프 트레이딩이 투자했다고 해서 마냥 이 코인이 좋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초기에 투자했던 브이씨 업체들이 이 코인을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코인은 주식, 채권 등 실물 자산 등 다양한 상품에 투자해서 목표 수익을 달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DeFi 코인, 즉 알더블유에이 테마에도 포함되어 있어 결국 이 코인에 투자했던 브이씨 업체들은 이것을 예상이라도 한 듯 이 코인의 기술력과 성장성을 보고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딥러닝 관련 코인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DeFi 테마나 알더블유에이 테마에도 엮여 있으니 상승할 수 있는 명분은 상당히 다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작년 transaction 수치의 급증과 상위 홀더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상당히 많다는 점입니다. 작년 시월 transaction 수치가 급증했었는데 최근 상승이 나왔음에도 transaction 수치가 크게 증가하지 않았었는데요. 게다가 거래량도 크게 터지지 않았다는 점과 과거 대비 transaction 수치의 평균값도 세 배 이상 증가했으니 최근 상승은 이전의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움직임이라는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홀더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아까 시가총액이 천억 미만이라 말씀드렸었죠. 다시 말해 유통되고 있는 코인은 총 사백억도 안 된다는 겁니다. 투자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코인 시장에서 사백억이라는 크기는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이 정도 물량에다가 추가적으로 물량을 모아서 끌어올린다면 수백 프로 이상의 상승은 쉽게 나올 것이고 수천 프로 이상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코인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를 요약해드리면요. 일 번 최근 가격 상승 이후 과대 낙폭으로 가격적인 메리트 발생, 천억도 안 되는 낮은 시가총액. 이 번 수많은 브이씨 업체들의 투자와 투자 이후 한 번도 물량을 줄이지 않았다는 점. 특히 삼천 퍼센트 상승한 웜홀에 투자했던 점프 트레이딩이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다는 점. 삼 번 transaction 수치의 급증이 나왔지만 단순 물량 소화라는 점과 상위 홀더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상당히 많다는 점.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슈, 가격, 명분, 그리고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에 부합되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분석 영상을 통해서 차트라든지 설명을 듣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눈치채셨을 시청자분들도 계실 수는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 코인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코인 알아가고 자기가 분석한 것 마냥 분석 영상을 똑같이 올리더라고요. 짧게는 이틀, 길게는 삼 일 정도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편하지만 크게 수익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건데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제 분석을 카피해가면 저도 분석한 보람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와 스페이스X 다음으로 힘을 내고 있는 엑스아이아이의 그록과 같은 인공지능 챗봇의 핵심인 딥러닝이라는 점과 디파이 테마와 RWA 테마에 속해 있어 수백 배 이상의 폭등이 예상되는 이 코인으로 수익 크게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일론, 일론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명이 무엇인지 알아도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매수 매도 타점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소액으로 투자해 보실 만한 코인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히든 코인은 비중 좀 실어도 될 만한 코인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비트코인 일억 가는 동안 수익 못 내셨다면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셔서 그동안의 아쉬움을 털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스팸 문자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다른 영업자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댓글로도 핸드폰 뒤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